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무당벌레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키가 큰 거는요, 전등이에요. 무당벌레 전등인데 이거는 이런 전등이 있어서 이제 위에다가 이걸 붙인 거고요. 요거 이제 연필깎이인데 무당벌레 위에다가 예쁘게 올려놓은 거예요. 무당벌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색을 반죽을 하고요. 빨간색을 왔다 갔다 길게 길게 해 놓고요. 가위 가지고 무당벌레 할 만큼의 양을 우리가 이렇게 뗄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필요해요. 양쪽에 두 개가. 자, 동그라미를 했어요. 동그라미를 주름살 없게 잘 하고요. 이렇게 약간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뾰족하지 않은 여기 물방울 모양을 좀 만들 거예요. 한 개 더. 크기는 이제 우리 친구들이요, 원하는 대로 하면 돼요. 자, 동그라미 만들어서 약간 왔다 갔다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붙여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하트 모양이 나오는데 이렇게 같이 올려놓고요. 살짝 살짝 좀 누르세요. 얘를 이렇게 같이 이제 몸통을 붙여 놓고요. 이번에는 이제 검은색으로 무당벌레 얼굴 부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검은색을 양을 알맞게 떼세요. 이제 동그라미를 했고요. 얘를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알약 모양을 만드세요. 어른들이 먹는 알약 있잖아요. 그 모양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약간 납작납작 눌러요. 크기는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무당벌레를 좀 크게 했으면 크게 누르고요. 작게 했으면 알맞게 작게 누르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무당벌레 눈을 할 건데요. 하얀색을 조물락 조물락 하고요. 동그라미 동글동글 만들고요. 두 개가 비슷하게 하는 거예요. 비교를 해보고요. 둘이 비슷하다 싶으면 하고요. 얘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여기다 조금만 더 붙일게요. 이렇게 올려놓고 눌러도 되고요. 눌렀다가 가져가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나서 이렇게 좀 누르세요.
눈 크기는 우리 친구들이 비슷하게 둘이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눈동자는 검은색으로 조금 떼서 이렇게 손에 붙여요. 붙여가지고 올려놓고 누르고 양을 조금 떼서 양이 많다 싶으면 다시 떼세요. 선생님 요 정도예요. 붙여놓고 눌러주고, 그래서 이제 얘를 이렇게 엄지로 살짝 옆으로 떼가지고 무당벌레 만든 거 뚱뚱한 부분 말고 이쪽 부분에다 붙여줄 거예요. 살짝 손으로 좀 밀어요. 이렇게 얘를 들고서 여기에다가 붙이세요. 이렇게 무당벌레 얼굴 이렇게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친구들이 노란색을 조금만 떼세요. 동그라미를 만들고요. 눌러요. 납작하게. 동그라미 만들고 납작하게 눌러가지고요. 무당벌레 요 사이 있죠? 요 사이에다가 이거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번에는 이제 갈색을 준비를 하세요. 갈색에다가요, 검은색을 살짝만 섞을 거예요. 이렇게. 다 섞지 말고요. 이렇게 보면서 검은색도 보이고 밤색도 보이게 섞으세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이제 섞으세요. 떼가지고 동그라미 만들어서 빗방울 모양을 길게 만드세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몇 개를 만들어요. 만들어 가지고 여기 무당벌레 아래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붙여주는 거예요. 얘를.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지금 2개, 그 다음에 3개, 4개 이렇게 붙였어요. 이제는 무당벌레에다가 무늬를 만들 건데요. 검은색 조금만 떼세요. 동그라미 크기는요, 우리 친구들이 나는 무당벌레가 좀 작다 그러면 작게 하고요. 동그라미 만들었죠? 그 다음에 올려놓고 눌러요. 나는 무당벌레가 좀 크게 됐다 그러면 크게 하면 돼요. 아까 전등에 보면은요, 노란색으로 무당벌레 만들어 놓은 것도 있었고요. 주황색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빨간색도 만들어 보고요. 노란색도 만들어 보고 주황색도 만들어 보고 만들어 보세요.
작은 무당벌레 보이죠? 지금 요거 이쪽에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애기 무당벌레도 만들어 보세요. 또 무당벌레는 지금 이렇게 만들었고요. 또 이렇게 만든 거 말고 또 다른 모양의 또 무당벌레도 있어요. 그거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하기로 하고요. 오늘 한 무당벌레는 요거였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